오늘도 집 보자. 구독하고 매일 집 구경하세요. 일 분 집 구경 출발합니다. 집 때문에 고민 중이신 분들 이 집 한번 보세요. 경기도 부천 심곡동 신축 아파트입니다. 전용 면적 육십칠 제곱미터 확장형입니다. 부천역, 이마트, 재래시장 도보거리에 있습니다. 전체 십이 층 구 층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구조 아주 잘 빠졌고요. 주방, 거실 완전 분리, 이게 은근히 편합니다. 확장형이라서 진짜 넓어요. 무엇보다 채광 막힘 전혀 없습니다. 창문 열면 탁 트인 view, 이건 실거주각이죠. 입주 바로 가능해요. 전세도 매매도 문의 가능. 이 집 혹할 만하죠. 구독하면 다음 집도 같이 보러 갑니다. 집 볼 때 집보자TV. 일 분 집구경 끝. 구독 부탁 좀 드릴게요. 안녕.